지난해 국정감사 생태 자연도 유출 사건 그리고 올해 사망조사원 수당 환수 사건이 있었던 생태원에 대해서 질의드리겠습니다. 지난해 국정감사를 앞두고 저희 의원실에 국립생태원 직원 간의 불륜 사건 제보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요지는 배우자의 신고가 있었는데도 생태원이 지난해 1월 달에 비위 행위자를 승진을 시켰다는 거였습니다. 의원실은 당시에는 생태원의 자고 노력을 좀 믿고 국감에서 질의를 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생태원이 무려 1년 1개월이 지난 올해 2월 6일에 뒤늦게서야 이 비위 행위자를 강등을 시킵니다. 그리고 7월 달에 이 비위 행위자가 제기한 지노위의 부당징계 취소 청구 사건에서 집니다. 더 황당한 거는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 생태원이 지노위에서 주장한 내용이 품위가 손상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국정감사 시에 박홍배 의원실로부터 승진 적정성에 대해서 질의를 전달받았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비행위자는 국감에서 정식 공론화가 되지 않아서 징계가 과도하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이게 승진 심사를 애초부터 중단을 하고 규정에 따라서 징계를 했으면 되는 문제인데 이렇게까지 문제를 키워놓고 해결을 못합니다. 장관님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혹시?
네, 제가 오늘 저 의원님 질의 과정에서 이 내용을 처음 확인했는데요. 국감 이후에 요 내용의 전체의 전모에 대해서 확인해보고 적절하게 조치할 수 있도록 조치하겠습니다.
네. 예, 상대방은 퇴사를 했고 피해자는 지금 현재 극도의 우울증과 공황장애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환경부 감사를 통해서 인사, 윤리, 보고체계 전반에 대해서 정밀 진단하고 결과를 의원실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